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 수요일 수면 보고입니다. 어제는 한 시 사십이 분부터 세 시 이십팔 분까지 한 시간 사십육 분을 자고 일어나서 일을 보다가 다섯 시 오십칠 분부터 일곱 시 이십오 분까지 다시 한 시간 이십팔 분가량을 더 자서 총 세 시간 십사 분을 수면을 취했습니다. 간헐적으로 가수면을 취했는데요. 그 시간을 다 체크를 하지 못해가지고 다음부터는 이제 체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세 시간 수면법의 장점은 마치 하루를 세 번 사는 듯한 뿌듯함이 있다는 겁니다. 이제 이거는 이제 직접 경험해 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제가 세 시간 수면법을 꾸준히 시도하는 이유가 남들보다 빨리 앞서가려는 게 아니고 천천히 다른 사람과 보조를 맞추기 위해서인데, 이렇게 저렇게 여유 있게 행동을 해도 시간이 좀 여유가 남으니까 다른 의미로 좀 부자가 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거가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세 시간 수면법에서는 잠을 자는 이유가 피곤을 해결하기 위해서거든요. 근데 이 피곤을 이제 어떻게 정의하냐면, 이제 우리가 기상 상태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체내에 노폐물이 축적되면 피곤해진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그 노폐물만 없으면 피곤은 없다는 거고, 피곤이 없으면 잠을 잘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. 피곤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리게 되면 우리가 무슨 일이 생기냐면 피곤을 해소하기 위해서 체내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려고 들죠. 이게 이제 우리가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몸이 이 피곤의 정의를 이해하게 되면 어떻게 해서든 내 몸 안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제거하려는 시도를 하게 되고 피곤에 대한 강력한 저항력을 갖게 된다는 걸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. 본인이 생각하는 피곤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. 여기 세 시간 수면법에서는 체내에 노폐물이 쌓이면 피곤해진다는 것이고, 그 노폐물을 제거하는 것이 수면의 목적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노폐물이 빠르게 제거되면 제거될수록 잠을 잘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.